보라, 끔찍한 모습을. 밴시입니다. 헤헤헤.
어, 어, 잠깐만. 죽는다.
얘, 저거, 그거 뭐냐? 저거 몸, 몸땡이 보라색이 그거 같은데? 치명타?
오.
뚜껑 열 대가 있어. 어, 어디 갔어?
어디야?
박쥐로 변했나?
어.
어, 어,
어, 진짜 오, 와, 죽었다.
와, 오, 오, 뛰어서 피해야 돼. 저 내려오는 거. 앉거나.
와, 오, 죽었어.
우와!
어, 너, 뭐, 쟤 뭐 빠른데, 지금? 피하라는 거 같은데? 오, 오, 뭐야, 이거? 뭐가 이렇게 때리냐?
오, 씨. 우와!
야, 좀 어려운데, 이번 거?
어, 어려워, 어려워. 근데 살 수 있는 거는 많이 있어요. 해골바가지 날라다녀서.
어, 패턴 같은 게 있어, 뭐.
예.
아, 바, 바닥에 독이구나, 저거 막.
아, 저 보라색?
어. 와, 저 뭐야?
아, 저 독이에요?
어, 밟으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쉣.
와!
그래도 세, 와, 이거 피해야 돼, 또. 오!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돼. 반복.
와우.
어, 네.
오케이.
진짜 어렵네.
마침 필요했는데.
그거 되네.
우와!
와, 계속 죽네?
오, 오, 오,
우와!
어, 죽었다. 아,
오. 야, 이거 계속 피해야 돼.
죽었어.
아, 뒤졌네? 어, 다시 살았다.
다시 들어왔어.
아, 오, 씨, 소리 지르는 거 봐.
와우.
오,
어,
아, 때리지 못하겠어. 아, 기, 때릴 틈을 안 주네, 씨.
벌써 잡았다.
좋았어.
어, 그래, 생존 스킬이 있어서 다행이다.
벌써 잡았어.
버틸 수가 있어, 조금. 거의 다 잡았지? 어딨냐? 사라졌어. 이거 뭐야?
와, 저기 있네?
장난 아닌데, 도? 와, 끝났나?
오케이.
아, 잡았다. 와.
응.
아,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오, 밴시의
잡았어, 잡았어. 와,
할만했다, 그래도.
움직임이야.
이 정도면.
있어.
골드템 나오신 분.
와, 안 나왔어.
요 정도면 좀 좋은 템 줘야 되는 거 아니야?